경기도의회 염종현 의장이 취임 1주년 기자회견을 통해 상반기를 사람 중심, 민생 중심의 경기도의회였다고 자체 평가했습니다.
네, 앞으로의 1년은 경기도의회가 자치분권 발전에서 선도적 역할을 하는 한 해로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. 김소영 기자가 경기도의회의 지난 1년과 또 앞으로의 계획을 정리해봤습니다.
오직 경기도민만 바라보고 도민의 민생 문제 해결과 삶의 질 향상이라는 한 가지 목표 달성을 위해 한 길만 달려온 지난 1년이었습니다. 3대 분야 9대 핵심 과제 해결을 위해 가야 할 길은 아직 멀지만 이를 위해 함께 노력해주고 계신 제11대 경기도의회 동료 의원님들께 그리고 의회 사무처 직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사상 초유의 여야 동수로 구성되어 원구성이 늦어지면서 안팎으로 많은 우려가 있었지만 경기도의회 구성원들은 그 우려를 불식시키고 사람 중심, 민생 중심의 의정 활동을 구현해냈습니다. 국회와 인적 교류를 시작했습니다. 국회의 경험치 습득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이를 더욱 확대 발전시키는 차원에서 경기도의회 서울 사무소 설치를 적극 검토하겠습니다. 중앙정부 및 국회와 긴밀한 협력과 소통을 위해 의원들의 대국회 원활한 의정활동 지원을 위해 의회 서울 사무소 설치를 추진하겠습니다.